그래서 형섭이는 되게 젊었다.
나도 머리는 안 그렇게 많이 안 셨어.
이거 머리도 이런 이런 머리가 없어. 날 찌는 거야?
어, 널 찍는 거지.
너, 너 노안도 왔구나, 지금.
어?
노안도 왔구나.
지금 12시 안 됐는데 지금 소주가 지금 몇 병이고요. 우리 형섭이 찍어줘야지 우리
아 또 지랄이야. 씨.
아, 너 그거 유튜브에 좀 하지 마.
찍어
그러니까 아유 쟤도
그거, 그거 우리, 우리 애청자가 있어.
우리 친구. 야 우리 한잔 하자. 야 우리 자, 야 이거 어디 갔? 12시. 야 여기 진짜 맛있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이거랑 이거 물 묻히고
야 물 없냐?
우리, 우리 없어.
있잖아.
없어 없어.
물 하나 달라 그래. 물, 물 갖고. 근데, 다른 건 맛있는데 여기 두부는 별로다. 두부가.